그런데 죽고 나서 가는 천국 맞죠? 우리가 그 천국 가려고 주님 사랑하고 사모하고 열심히 믿음 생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하지만 이 천국은요, 죽고 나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요, 이 땅에서부터 주님을 만난 그 시점부터 시작되는 천국인 줄 믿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땅에서 주님을 만난 자들은 말씀 안에 갇히게 되고, 말씀 안에 갇힌 것이 이제는 진리의 영으로 나중에 오셔서 우리 안에 성령께서 좌정하여 주시고 이 땅의 조의 생명을 가지고 영원한 삶이 이 땅에서부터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. 이미 우리 안에 온 하나님의 나라, 이미 우리 안에 온 하나님의 나라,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나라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. 이미 우리 안에 오셨고 우리는 주님 만나는 그날 땅에서 하늘로 옮겨가는 것뿐입니다. 이사가는 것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요, 다시 한번 내가 이 땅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주님만을 붙들고 살고 있는지, 아니면 부활하셔서 3일 후에 다시 살아나셔서 천상에 오르셔서 오늘도 천상에서 눈 시퍼렇게 뜨고 우리를 중보하시는 그분을 믿고 따르고 함께 연합되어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반드시 삶을